안녕하세요 여러분. 피부사랑, 나라사랑, 수백사랑 좋아요, 구독, 알림 어, 꼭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은 제가 림프에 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저 선생님은 왜 이렇게 림프에 어, 집착을 하나 하실 텐데, 저희의 몸은 절대로 림프를 배제시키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 몸에는 독소들을 배출시키는 것들이 혈관과 림프 어, 두 종류가 있어요. 근데 림프 같은 경우에는 어, 한 오백 개 정도 림프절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저희 머리 쪽, 목 쪽부터 머리 쪽으로 올라가는 그런 림프들이 오십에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정말 배제하면 안 되죠, 여러분들. 왜냐하면 열심히 다 관리를 해놓고, 어, 이게 독소 배출이 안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건 쌓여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절대로 동안 관리를 한다 하더라도, 어, 얼굴이 작아지는 효과를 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독소만 배출이 되더라도 우리는 얼굴이 정말 작아질 수 있어요. 이런 점도, 어, 생각해 보시면, 어, 금방, 어, 이치적으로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우리 그 혈관들은 혈관을 통해서, 어, 독소들이 배출이 되겠지만 혈관들이 막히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어, 근데 저희가 혈관을 저희가 인위적으로, 어, 이걸 독소들을 뺄 수가 없어요. 그러나 림프는 저희가 이 두 손으로 림프를 자극해서 림프관을 열어서 그 독소를 배출시킬 수 있는, 어, 충분한 그런 여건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어, 마서, 마사지에 앞서서, 어, 림프는, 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꼭 강조를, 어, 하고 싶었어요, 여러분. 어, 따라서 이제 저희가, 어, 이런 림프 마사지에 관한 것들은 여러 번 나뉘어져서 또 말씀드릴 텐데요. 정말 이런 걸 통해서, 어, 저희가, 어, 이 머리 쪽에 있는, 어, 독소들, 또 뇌혈관 쪽 이런 것들을, 어, 어느 정도로 관리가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어, 따라해 보시고, 또 관리를 하실 때는 꼭 림프의 고-, 중요성을 알고 하시기를, 어, 바랄게요. 왜냐하면 내 노폐물이 은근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두통도 많이 오고, 또 잘하면 또 뇌질환 같은 것도 많이 오잖아요. 음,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무던히도 의사는 아닐지라도, 어, 이런 거를 충분히 인지를 하고 공부를 하신 후에 저희가, 어, 고객들을 해드리면 정말 안전하게, 어, 잘, 어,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우리가 근데 또 림프에서는요, 어, 혈관에서는 할 수 없는 것들을, 어, 평상시에 활동만으로도, 호흡만으로도, 또 저희가 운동, 그다음에 움직임, 이런 것들로 통해서도 림프가, 어, 활성화되는 거를, 어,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림프 관리를 하시다 보면, 음, 림프 관리다 해서 무조건 느리게 할 것도 아니고, 어, 너무 빨리게 하시면 절대로 안 되시는 건 다 아실 거예요. 하지만 림프는요, 속도가 있어요. 오 초에서 칠 초. 네. 이게, 어, 동그랗게 우리 뭐 티비에 많이 나오죠. 뭐 난자 뭐 이런 세포처럼 동글동글동글하게 돼 있어요. 어, 저는 이제 직접 그걸 보면서 공부를 한 사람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그런 림프들이 왔다 갔다 올 듯 말 듯 올 듯 말 듯 하면서 오 초에서 칠 초의 간격으로 이것이 움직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마치 삼 초, 사 초밖에 안 되는데 이거를 밑으로 막 내보낸다고 해서 절대로 배출이 안 돼요. 어, 속도라는 게 있어요. 이 속도를 맞춰서 림프 관리하는 거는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음, 무조건 느리게 한다고 해서 림프 관리가 다가 아닙니다. 되지도 않아요, 그런 거는. 그러니까 이런 거를 숙지를 하시고, 어, 고객들한테 적용을 하시면 굉장히 큰 효과가 있을 거라고, 어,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어, 꼭 그렇게 하시고, 어, 고객들한테도 그거를 충분히 인지를 시켜 드리세요. 음, 아니 시원하지 않는데, 아, 고객들이 이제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아, 이게 무슨 관리냐, 어, 좀 더 세게 해라. 우리나라 사람들은 특히나 센 거를 굉장히 좋아, 좋아해요, 여러분. 근데 세다고 해서, 어, 몸이 풀리는 것도 아니고 독소 배출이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음, 그러니까 충분히 고객들한테도, 어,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관리가 들어가는 게, 어, 중간중간에 손님들의 그 불평의 소리가 들리지 않, 않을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그렇게 충분히 해주시고 관리를 한번, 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쇄골과, 어, 쇄골과 우리 여기 견, 견정과 또한 애가 쪽을 뚫어주다 보면은요, 이런 것들이 모두 크게 모여서 흉막 밑으로 내려갑니다. 흉 쪽으로 내려가서 복부를 통해서, 그리고 또, 어, 신장을 통해서, 심장, 심장을 통해서, 어, 내려가면서 이게 끝에는 어떻게 되냐, 어, 소변으로 배출이 돼요. 어, 그래서 복부 관리도 중요한 거고, 우리가 이거 쇄골 라인 여기 예, 쪽도 중요한 관리가 되겠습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하나로 다 엮어진 관리예요, 여러분. 따로따로라고 할 수가 없어요. 물론 얼굴 관리, 복부 관리, 다리 관리 나눠지어서 이제 그 관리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큰 통로를 뚫고 어, 거기에 합당한 림프를 뚫고 시작하는 거지만 어, 사실은 이게 다 연결된 음, 그런 어, 림프 관리가 어, 돼야 된다고 음, 그렇게 꼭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 이거는 따로따로 별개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의 연결된 부분을 어디에 통로가 있고 어디에 림프절이 있는지를 보시면서 예, 고객들을 해주시면 훨씬 좋은 시너지 효과가 예, 나옵니다. 그러니 여러분 한번 꼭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음, 유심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수백입니다.